늘 자주 매스컴에 오르내리고 있는 그 뇌물, 예? 우리가 부정적 목적을 담은 뇌물, 그 뇌물이 아니라고만 하면 선물을 주고받는 것은 참 아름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별히 내가 좋아하는 어떤 것을 상대방에게 보냈을 때 그 상대방도 그것을 감사히 알고 보답하려는 마음이 생기게 되어지는 그런 관계들이 열려질 때 그것이 이제 살맛 나는 세상이 되는 거죠. 누가 더 큰 것을 받았느냐, 누가 더 많이 투자했느냐, 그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선물을 주고받고 나눔, 바로 그것이 감사하고 또 행복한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의 선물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나 기쁨을 주시는 이 신앙과 같이 그렇게 우리의 관계 속에서도 그런 것들이 나누어져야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선물을 보내거나 받은 경험들이 다 있으시겠죠. 보낼 줄은 모르고 그저 받는 것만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을 더 좋아하는, 예수님도 그렇게 그게 더 복 있다 하셨으니까 그런 행복을 더 누릴 줄 아는 사람이 더 행복한 사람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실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어마무시한 선물을 주셨잖아요. 예? 우리들을 구원하고 축복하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이 은혜를 아는 사람이라면, 이 은혜를 정말 아는 사람이라면 그 하나님을 향하여 아무것도 안 할 사람이 절대 안 될 거예요. 제가 어제도 어떤 문자를 받았는데 그분의 고백이 그래요. 하나님은 독생자도 내게 주셨는데, 결국 그것이 그 마음을 흔들게 되는 거죠. 우리 신앙인들은 다른 거 없어요. 이 한 가지 사실만으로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바로 이 영생의 소망을 위해서 가장 좋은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 선물 다 받으신 분들이지요? 아마 여기 있는 분들은 다 그 선물 받으셨어요. 여러분, 세상에 어떤 선물이 예수님만큼 크겠어요? 예수님만큼 좋겠어요? 이 사랑의 하나님께 우리는 무엇으로 보답하야 좋겠는가? 여기 오늘 12절에 보니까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사실은 무엇으로 보답해도 보답할 수 없는 거죠. 예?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은혜, 모든 은혜까지도 필요 없어요. 그리스도 한 분, 그분을 주신 은혜만으로도 그 은혜를 갚기 위해 내가 무엇인가를 보답할 노력들을 기울여 간다 할지라도 무엇으로든 갚기 어려운 큰 선물을 우리는 이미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좀 갚아볼까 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좀 기쁘시게 해볼까 해서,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드리고 기쁘시게 보답을 할 수 있을까? 오늘 말씀들 속에서만 좀 꼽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꼽을 수 있는 것은 13절에 보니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합니다. 구원의 잔을 들고 구원의 은혜를 입고, 여러분 이 구원의 잔을 자신 있게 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 것 같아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감격을 우리가 마음껏 누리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필요한 게 뭘까? 그것은 바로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이에요. 다윗이 시편 51편 17절에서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 예? 우리가 일주일에 10번 제사 예배를 드리는데 10번을 다 채워서 아름답게 드리는 분도 있고 주일날 그저 한 번, 두 번 간신히 드려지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예배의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죠. 예배의 횟수를 개인적으로 빼먹었거나 공동체적으로 빼먹었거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마음으로 그 예배를 드리느냐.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바로 그 마음의 예배가 필요하다는 거죠. 일찍이 위대한 신앙 위인이었던 다윗도 이것을 깨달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방금 시편 51편 17절에 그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던 사람이에요. 다윗의 위대한 신앙의 출발점은 바로 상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통회하는 심령이라는 거예요. 가슴을 치며 회개하는 그 마음으로부터. 여러분 모든 신앙과 은혜의 출발점은 바로 거기에 있어요. 오늘 아침에도 그 말씀 드렸고, 우리가 그저께 아침에도 성결케 함에 대한 말씀을 들었고, 또 어제 금요일 저녁에도 마찬가지죠. 바로 회개하는 그 마음이에요. 어느 때든지 마음에 특히도 말씀을 통한 찔림이 내 마음에 찾아오면 즉시로 무릎 꿇었던 다윗입니다. 왕이라고 하는 신분의 체면, 그거 그에겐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회개의 눈물을 펑펑 쏟아 놓아요.
밖에서 신하들이 안절부절할 정도로 이제 그만 좀 말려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그의 눈물이 양동이 가득 차고 그의 눈물이 침상을 축축하게 젖을 정도로 그는 울고 또 울었어요. 어떤 마음으로? 회개의 마음으로. 여러분들은 언제 그런 눈물을 흘려보셨습니까? 흘려보시기나 하신 적이 있나 모르겠어요. 그 정도는 아닐지라도 과연 내 안에 그 눈물이 여전히 살아있느냐? 나의 어리석음이, 나의 자격 없음이 깨달아질 때 그것을 회개의 눈물로 쏟을 수 있는 마음만 있다고 하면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용서의 보자기로 덮으시도록, 닦으시도록 주저없이 내려놓아요. 자존심이나 자격지심 따위로 가리지 않고 겸손히 용서를 바라며 회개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멸시 대신에 용서와 위로, 격려, 희망을 안겨주시는 은혜, 바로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더하여 질 줄로 믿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무거운 돌덩어리를 가슴에 안고 살 수밖에 없어요. 목사가 안겨드린 게 아니에요. 회개하지 않은 우리가 그 돌덩이를 가슴에 안고 사는 거예요. 회개의 눈물로 이 돌덩이를 밀어보낼 수 있는데 그거 안 하고 살면 우리는 그렇게 답답하고 무지한 마음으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 해의 마지막 날에는 이르렀다고 하는데 아직도 해결받지 못한 죄악 때문에 그렇게 무겁게 대림절의 반가움으로 갈 수 있겠습니까? 다시 오실 예수님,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간절한 마음의 기도를 과연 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 해를 마무리해 갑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아직 한 달이나 남아있지만 우리에겐 불과 한 주간 남은 이 시간 동안에 우리의 회개의 눈물로 주님께 선물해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첫 번째 선물은 회개의 눈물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뭐냐? 그 다음 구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언제 불러요? 찬양할 때 부르고, 전도할 때도 부르고, 기도할 때도 부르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요. 여기 오늘 이 시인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 하는 이 시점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부르는 찬양입니다. 물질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입에서 넘치는, 마음에서 넘치는 찬미, 그 찬미의 제사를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3장 15절에 보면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아까는 상하고 통회하는 제사를 드리고 이번에는 뭐예요? 찬미의 제사를 드려라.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 결국 예수님 보내주신 그 한 가지 이유만으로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은 그렇다는 거예요. 예? 오늘 박종 집사님 귀한 찬양, 이 찬양으로 광야에서 나에게 희망을 주시고 위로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바로 그 찬미의 제사. 근데 이것을 그저 순간에 그저 때에 따라 드리는 게 아니라 뭐라고 그래요? 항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찬미의 제사를 항상 항상 드리는 것이다. 어쩌다 한번 드리는 찬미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우리는 어쩌다 한번 드리는 찬양도 못 드리는데 하나님 우리들에게 항상 찬미의 제사를 드려라 말씀하고 계셔요. 이게 그냥 되겠어요? 이건 영성이 뒷받침돼야 가능한 거예요. 실력으로 부르는 찬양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은 실력으로 부르는 게 아니에요. 가창력으로 부르고 성악을 해야 부를 수 있고 음악을 전공해야 부를 수 있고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노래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일시적인 신용이나 감동으로도 부족한 일입니다. 늘 은혜 받는 그 충만한 영성이 있을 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금요일 날 아침에도 우리가 성결에 대한 얘기를 들었고요. 토요일 날 아침에 보니까 성결하게 되어진 제사장들, 성결하게 되어진 성전에서 가장 열심으로 한 일이 뭐예요? 찬양대를 다시 회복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찬양대를 회복하고 다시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예요. 성결하게 되면 회개로 거룩해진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가 탁 임하게 되면 그 다음에 자동적으로 나오는 게 뭐냐? 감사와 찬양인 줄로 믿습니다. 왜 찬양이 잘 안 불러지나? 왜 찬양이 우리에게 익숙하지 못하냐? 다른 이유가 없어요. 회개가 없어서. 회개 없이 은혜 없고 은혜 없이 찬양이 없는 거예요. 은혜 받은 거룩한 심령이 되어질 때 찬양과 감사가 넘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찬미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선물이 되는 것은 말씀하잖아요. 그 이름이 증거되기 때문이다. 상대적으로 내 이름을 드러내려는 우쭐거림은 소멸되어진다 하는 얘기예요. 근데 어떤 바보 교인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찬미조차도 자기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있는데 이거 참 실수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요만큼이라도 사람들이 나 찬양 잘했다 할까 안 할까?
이런 생각이 있으면 이거 찬양 잘못하는 거예요. 안 하는 이만 못한 일을 하는 거예요. 찬양은 온전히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찬양이 찬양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그 찬양한 걸 통해서 우쭐거리는 마음, 어깨뽕이 빵 만들어지면 그러면 그건 이미 찬양 아니에요. 제가 자주 얘기했잖아요. 찬양 대장이었던 로시엘이 하나님께 올려질 찬양을 자기가 가로채려고 하다가 뭐가 됐다고요? 루시퍼, 사단이 됐다고 그랬잖아요. 사단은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을 자기 것으로 가로채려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많을 때 그 교회는 사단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 가정은 사단이 역사하는 거예요. 사단의 마음을 품고 마귀 같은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셔요. 찬양과 감사의 그 순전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나를 영화롭게 하시는 큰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거는 내가 생각하고 바라는 것 이상이에요. 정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만 영광, 이 한 마음으로 온전하게 찬양도 하고 감사도 넘치게 살아가시면 그 하나님께서 절대 선물 받고 딱 입쓰시는 분 아니에요. 찬미의 이 제사의 선물을 받고 나면 반드시 넘치도록 갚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그런 간증의 이유들이 많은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무개 집사님 보시라고, 우리 아무개 장로님 보시라고, 그렇게 목사가 여기저기 자랑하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주인공들, 그 축복을 바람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께 영광 돌릴 그 마음 때문에 그 축복을 누리는 믿음의 백성들이 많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물은 14절에 나와요. 자, 여러분들이 한 번만 읽어주실래요? 시작. 예. 자, 이게 보니까 세 번째 선물은 서원 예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작정한 서원을 갚아드리는 선물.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이 일어나잖아요. 야, 이렇게 해야지. 내가 하나님 앞에 이번에 이만큼 헌금해야지부터 시작해서 크고 작은 서원이 생겨요. 그 서원을 반뚝 잘라서, 아, 이거 너무 많아. 예? 내가 요거 반뚝 잘라서 반만 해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하는 거니까. 그게 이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마음이 틈타는 거죠. 그럼 반 잘라 먹는 거예요. 그러고도 또 반뚝 잘라가지고 그러기 시작하면 서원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이미 반 자르거나 3분의 1을 자르거나 얼마를 남겨두었어도 마음에 서원된 것을 그대로 이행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자기는 남들보다 더했다고 착각하지만 하나님은 나 너한테 받은 거 없어. 그게 성경적 원리예요. 그 마음의 감동이 일어나면 일어난 그대로 그냥 하는 거예요. 그게 서원을 갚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서원 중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으뜸 서원은 바로 사랑의 실천이에요. 여기 분명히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는다. 그 백성 앞에서가 백성들 보는 데서로 될 수 있지만 그 백성들한테라는 의미도 담고 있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 약속한 서원을 그 백성, 그 백성의 공동체인 교회, 이 공동체를 향해 갚아내는 사랑의 실천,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즐겁게 결단했으면 기쁘게 이루어야 되는 거지요. 백성들 앞에, 교회 앞에 행하는 일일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 갚음이 되는 것임을 믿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줄로 믿고 그렇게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서 받은 은혜 사람을 통해 갚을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섬김과 나눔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 1서 4장 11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 얘기가 뭐예요? 하나님이 사랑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그 사랑을 하나님께 갚는 비결은 뭐냐? 사랑을 나누라는 거예요. 그것이 섬김이 됐든 나눔이 됐든 그 사랑을 실천하라는 거예요. 진정한 사랑이나 은혜에 대하여 진정한 사랑과 감사의 보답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서로 가운데 나눔이 베풀어지는 것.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그걸 바라보는 것이 흐뭇하다, 그런 얘기예요. 저나 여러분들은 그런 신앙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회개로부터 출발이 되었어요. 감사로 찬양으로 힘을 냈어요. 그러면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섬김과 나눔으로 쏟아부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 찬양하는 인생이라면 그렇게 사라져야 되는 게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래야 회개와 찬양의 진정성이 증명되는 거예요. 본인이 있는데 이런 얘기해서 죄송한데, 제가 아침에 일부 예배 때 헌울림에 대한 광고를 하는데 어떤 분이 일어나서 저절로 가더라고요. 남 광고하는데 왜 일어나서 왔다 갔다 하나 했더니 저기 가가지고 분홍색 봉투를 하나 가지고 자리에 와서 앉더라고요.
그 봉투가 아까 헌울이 물렸던 그 봉투예요. 예? 목사가 광고할 때 그 순간에 마음에 탁 감동받은 거를, 예? 1분 지나고 10분 지나면 변할까 봐 상당히 많은 금액을 봉투에 넣어서, 그래서 그것을 이제 예배 마치고 나갈 때 남들은 들어오며 예물 드린데 나가면서 아마 하나님께 그 예물을 드려놨던 게 이제 2부의 계수가 됐던 것 같아요. 너나 없이 우리가 그런 마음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회개와 찬양의 진정성이 증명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눈에 걸린 눈물 몇 방울, 입에 걸린 찬양 몇 가락으로는 부족한 선물입니다. 세상을 위해 섬기고 나눌 때 비로소 하나님은 우리의 선물을 인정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받으신 찬미의 제사보다도 선을 행하고 나누어 주시는 그 제사를 더 기뻐하신다고 히브리서 13장 16절에 말씀하셔요. 아까 15절에서는 하나님께 찬미의 제사를 드리자 하고 16절에서는 그 예수로 말미암은 섬김과 나눔의 제물, 선을 행하는 제물, 그 하나님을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셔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이 좋아요. 명준아, 나한테보다는 너희들끼리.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나한테보다는 너희들끼리. 이게 하나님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 점을 강조하시는 하나님이 저는 그래서 좋아요. 여러분들도 이걸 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악의가 지워져야 되는 거예요. 따뜻한 언행으로 서로를 섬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 좋다 했으면 거기서 멈춰야지 저 사람은 나쁘다라고 말하는 자리까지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다 삼천포 신앙이에요. 삼천포 신앙 아시죠? 삼천포 신앙은 신앙 아니에요, 사실은. 예? 잘 나가다가 삼천포로 빠지는 그거는 신앙 아니에요. 서원했다가 삼천포로 빠지면 그건 서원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삼천포 빠지지 마세요. 서원한 거나 신앙이나 한결같은 마음을 지켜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안 좋은 자리로 가지 말고 언제나 모든 기준은 하나님 보시기에 이 기준으로 분명히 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섬기고 나누는 것입니다. 나누고도 더 섬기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내가 더 앞장서는 것입니다. 나도 피곤하고 힘들지만 쉬고 싶고 안 하고 싶지만 그래도 한 번 더, 하나 더 그렇게 마음을 쏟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래야 신앙이니까. 그래야 믿음이니까. 여러분, 포항 지역을 섬기려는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뭐 목사는 살기 좋고 여유 있는 것 같이 보이세요? 저도 늘 많이 쪼달립니다. 어렵습니다. 제가 안경 하나, 이 알 하나 좀 바꾸려고 마음 먹고도 지금 안 하고 있는지 한참이에요.
저도 그렇게 쪼달리고 어려워요. 그러나 교회 앞에 앞장서는 거룩한 제 자리를 기쁘게 지키려고 하는 게 제 마음이에요. 목사의 자리는, 담임 목사의 자리는 앞장서는 자리다. 내가 아무 말 안 하고 지나가면 나도 부담 안 가질 수 있죠. 그렇잖아요. 오늘 헌울림 울린 것들 죄송한 얘기지만 뭐 목사가 그 방한복 안 챙긴다고 그분들이 뭐 차량 안내 안 하겠어요? 예? 목사가 포항 지역 돕자고 헌금하자고 말 안 한다고 누가 저한테 손가락질 하겠어요? 잘 됐다 하면 몰라도. 예? 제가 조용히 있으면 저도 헌금 안 하고 부담 없고, 또 어렵게 지내시는 이 연말연시 우리 교인들에게 부담 안 줘서 좋겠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늘 제게 요청하셔요. 용준아, 네가 먼저 해. 참 어려운 숙제를 하나님은 저에게 늘 말씀하셔요. 저는 그렇게 총대를 메고 앞장서는 것이 행복합니다. 내가 비록 넉넉하진 않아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물을 드린 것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좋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저를 따라서 또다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도록 동역하실 분들이 많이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아, 예. 믿습니다. 아, 좀, 야, 이거 걱정스러워요. 예? 주무시느라고 아멘 하는 타임을 놓쳤죠? 내가 그렇다고 생각하고 봐드릴게요. 예? 제가 앞장서는 자리 따라오실 여러분들이 꼭 돼야 돼요. 하나님께 좀 선물 많이 드려야 많은 선물도 받을 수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께 맨날 쥐꼬리 드리고 그 하나님께는 엄청난 걸 기대하는 어리석음. 그러고도 입으로는 뭐 나는 복이 있다, 복 받았다. 여러분, 그딴 소리 하지 마셔요. 정말 하나님께 드릴 걸 제대로 드리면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것 받고 누릴 때, 아니 받고 누리는 것 가지고 또 나누고 섬길 때 거기까지 가야지 우리는 복이다. 제가 늘 자주 얘기하잖아요. 회개, 찬양, 사랑 실천의 서원, 이 세 가지 선물 보따리로 연말연시 우리 하나님을 많이 기쁘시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그래서 2018년 한 해 동안에 우리가 드린 그것을 밑거름으로 우리도 하나님의 선물을 많이 받고 누리는 은혜 인생이 되고, 그래서 다시 또 하나님이 주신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골몰하면서 열심히 하나님께 선물 드리며 사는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반복되어지는 건강한 신앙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물을 받자고 하면 듣기 좋은 말일 텐데 선물을 드리자, 선물을 주자 하는 이야기라 혹시 우리의 마음에 불편함이 되지는 않을까 염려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어리석은 염려를 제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을 향해서나 사람을 향해서나 선물을 드리고 나눔에 인색하지 않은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에서 추운 자리에 애쓰고 수고하는 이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하는 일이나 또 포항 지역에 어려움을 당한 이들을 위하여 선물을 준비하는 일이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하는 것임을 믿게 도와주시고 믿는 그 마음으로 주 앞에 행하는 일에 어리석게 행하지 않도록 하나님 저와 이 모든 자녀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믿음이 믿음이라 인정을 받으면서 더 많은 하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진실한 신앙의 백성들 다 되도록 저와 이 모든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